할렐루야. 음, 네. 계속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교회당에 모여서 지금 이 시간 이렇게 예배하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에 있다는 것은 정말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정말 축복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도 요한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고 마귀의 자녀들이 있는데 무릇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마귀의 자녀들이라고 말한 것처럼 세상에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란 곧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지요. 팔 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아버지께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참으로 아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이 구원의 주님으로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왜 축복의 사람이냐면 오늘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속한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기도해 주는 것도 정말 축복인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기도를 받고 산다는 것은 정말 말할 수 없는 축복 중에 축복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정말 축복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거나 기도하실 때에 막 위로가 되고 눈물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는 이유는 다른 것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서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 여러분이 어떤 죄 가운데 있었지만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의 자리에서 다시 회복되고 일어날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막 육신적으로 힘들고 사는 게 힘든데 입에서는 찬송이 이렇게 나오고 막 내가 나는 어려운데 또 누군가를 이렇게 돕게 되고 아픈데도 그렇게 크게 막 걱정과 염려, 근심이 되지 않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중보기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을 생각하면 이상하게 용납이 되고 그 상황이 이해가 되고 꼭 사랑까지는 가지 않더라도 용서가 되고 어떤 때는 진짜 아, 그 사람 사랑해야지 이런 마음까지도 일어나게 하는 것 다른 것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 안에서 중보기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요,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것, 내 마음대로 잘 안 되고 정말 말씀은 이런데 이런 대로 잘 안 되는 이 삶까지도 안 되는 그 마음까지도 다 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를 도와주시는, 함께 기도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 이렇게 속한 사람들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일반 사람들처럼 그저 그렇게 그냥 똑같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그 중보 기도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얼마나 축복인가요? 어느 주일 아침에 이불을 뒤집어 쓴 채 뒤로 돌아 누워서 사람들이 나를 싫어한다고, 사람들 정말 만나기 싫다고, 나 이제 더 이상 교회 안 나가겠다고, 예배 안 드리겠다고 계속 고집을 피우는 아들을 보면서 나이 많이 드신 어머니께서 이렇게 타이릅니다. 얘야, 그래도 교회는 가야지. 너는 교회 담임 목사잖아. 웃지 않으시네요. 이거 괜찮은 유머인데. 우리 상황이 매 주일마다 항상 똑같지 않습니다. 때로는 주일 아침에 마음 상하는 일도 막 일어납니다. 교회 나오고 싶지도 않고 예배 드리고 싶지도 않고 예배 드리지 못할 것 같은 이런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은 예수님의 중보기도 때문에, 예수님이 계속해서 여러분을 위하여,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중보기도가 있기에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의 중보가, 중보기도가 있기 때문에 저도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이렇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중보기도 속에 살고 있는 것, 하나님께 속한 사람, 이건 정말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을 하여금 이렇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해주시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는 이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잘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신에게 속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이 사랑이 이 십칠 장, 예수님이 그 기도하신, 중보 기도하신 십칠 장 전체에 이 사랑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예수님 당신 자신을 위해서 드린 기도, 이 영화를 위한 기도, 예수님 당신 자신의 영화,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받으실 영화, 또 창세전부터 누렸던 그 영화, 이 영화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셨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간절히 기도하셨던 이 영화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받게 되는 영화입니다. 예수님이 받으시는 영화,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으시는 영화, 이 영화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한, 죽음으로 인한 영화입니다. 이 죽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고, 하나님께서 멀, 하나님의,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자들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고, 그들이 영생을 얻은 자 되는 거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이 그 영화를 위해서 드린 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자들을 위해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당신 자신을 위한 기도마저도 제자들을 위해서, 당신에게 속한 사람들을 위해서 드린 기도니 이것만큼 큰 사랑이 없지요. 오늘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가 읽은 본문도 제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예수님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 내가 비옵는 것은, 내가 비옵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내가 비옵, 비옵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신 것을 보면 이 십칠 장에 나와 있는 이 예수님의 이 기도 내용은 어떻게 말, 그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소원 기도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소원이지요. 십자가로 가시기 전에 마지막 그 죽음 앞에서 소원을 드린 것입니다. 소원 기도문이죠. 예수님의 소원은 제자들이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로 사는 것입니다. 참 이상하지요? 사랑한다면, 제자들을 정말 아낀다면 이 약한 세상, 고통받는 세상, 거기에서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악하지 않고 고통받지 않는 곳으로 옮겨주는 것이, 그것이 사랑 아닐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제자들을 악한 세상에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이 악한 세상에서, 죄 많은 세상에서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제자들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는, 오히려 세상 안에서 세상에 영향을 주는 하나님께 속한 제자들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간절하게 또 기도하신 것은 제자들의 거룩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 거룩함을 위해서 기도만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이 그 말씀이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 자신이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셨다는 의미는 예수님 자신이 흠도 죄도 없는 거룩한 제물이 되어 하나님께 드리신 것을 말합니다. 이제 곧 있을 십자가의 죽으심을 뜻합니다. 이것을 두고 예수님은 내가 나를 거룩하게 했다고 말씀하시고 이것이 진리고 이 진리가 제자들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악 많은 세상, 거룩하신 하나님이 굳이 오시지 않아도 되고 거룩한 제물이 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악한 세상 내려오지 않으시고 그냥 말씀 한마디로 이렇게 쓸어버리셔도 되고, 말씀 한마디로 또 손가락 한번 까딱 탁 이렇게 움직여서 다시 새롭게 하실 충분한 권능이 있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세상에 오셨습니다. 악한 세상에 오셨지요. 이런 세상인 줄 다 아시고 이런 죄인인 줄 다 아시고 오히려 죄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사람들의 그 악함 가운데 모욕당하시고 조롱당하시고 침뱉음 당하셨지만 예수님은 다 참으시고 다 견디시고 다 용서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인을 섬기셨습니다. 그래서 공동 번역은 십구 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내가 이 사람들을 위하여 이 몸을 아버지께 바치는 것은, 이것이 거룩한, 거룩함 됐던 거죠. 이 몸을 바치는 것은 이 사람들로 참으로 아버지께 자기 몸을 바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악한 세상을 향한, 죄인을 향한 이 섬김, 이 낮아짐, 이 제물되심, 이 사랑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거룩이고 하나님이 하신 이 일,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진 이 일이 사람들이 알아야 하는, 제자들이 알아야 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성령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이 십자가 제물되심이, 이 사랑이, 이 낮아지심이, 이 섬김이 하나님의 진리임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모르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 속에서 이 사랑, 이 진리, 이 거룩함을 입고 살기를 원하셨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거룩함은 세상은 온통 죄인뿐이야. 세상은 너무나 악해. 세상은 죄가 끊어지지 않아. 너무 더러워 세상은. 이런 말을 하면서 세상을 욕하거나 세상을 막 미워하거나 이런 세상 등지고 다른 곳으로 도망쳐서 사는 그런 거룩함이 아닙니다. 내가 싫다고 끊어버리거나 잘못되고 못마땅하다고 때려치워버리고 불편하다고 피해버리는 그런 거룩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룩함을 어떤 바리새인처럼 차별하고 판단하면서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나이다. 나는 이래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런 구별로 생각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왜곡된 거룩함으로 인해서 어떤 사람들은 아예 세상과 담을 쌓고 사는 깊은 산속에 들어가고 뭐 섬에 들어가서 살고 이런 악한 세상이니 우리 모여서 살자 이 말에 막 미혹되고 현혹돼서 잘못된 거룩함 때문입니다. 또 이 왜곡된 거룩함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막 신비주의에 그냥 막 빠져버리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다는 말을 신비주의로 생각해서 막 이렇게 정말 이렇게 꿈꾸듯이만 살아가는 사람들. 결국 이런 잘못된 거룩함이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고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십자가 복음을 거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함은 구별됨이지요. 만약에 거룩함이 이렇게 잘못된 왜곡된 구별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이 복음의 진수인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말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런 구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룩함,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랐던 그 거룩함은 죄악 세상 한가운데로 친히 오셔서 그 속에서 참으시고 견디시고 용서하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섬기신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제자들 역시 십자가로 사는, 십자가로 반응하는 그것이 거룩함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정말 죄악으로 아주 가득한 세상이지요. 눈만 뜨면 정말 험한 소식, 끔찍한 이야기들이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아도 또 저기를 보아도 불의와 불법이 정말 난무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악함으로 인해서 눈물과 탄식이 정말 저절로 막 나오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람을 믿지 않고 사람들이 싫고 막 때려주고 싶고 그대로 막 갚아주고 싶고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운 사람들이 갈수록 눈에 막 보이고 눈에 띄는 이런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에게는 이런 세상은 더 아프고 더 속상하고 더 고통스럽고 더 억울함이 많은 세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세상에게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도 똑같은 사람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나도 똑같이 그 죄악 가운데 빠질 수 있고 나도 똑같이 그 악한 마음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적어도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 줄 생각하고 있는데, 적어도 나는 그런 죄 가운데 없을 줄 알았는데 어느샌가 내가 다른 사람의 고통거리가 되고 고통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주고 내가 누군가로부터 미움을 받고 내가 미운 사람이었는데 오히려 내가 미움을 받고 싫은 사람이 되어버리는, 내가 그렇게 미워하고 싫어하고 탄식하던 그 모습, 그제 그 악함 가운데 내가 있고 내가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속한 이 제자들이 이 악함에 빠지지 않기를 기도하셨고, 왜냐하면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아니까, 세상이 어떤 곳인지를 알고 당신이 내려오셨으니까 제자들을 위해서 당신 스스로를 거룩하게 하셨고 이 거룩이 제자들 안에 있기를 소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거룩함의 시작과 끝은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진리를 알고 이 진리를 계속 만날 때에 그 진리가 시작부터 끝까지 거룩함 가운데 걸어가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 속한 빌립보 교인들에게 간곡하게 한 권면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거룩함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예수님의 십자가 이 사랑을 만나서 악한 세상 한가운데서 악한 사람들 바라보며 악한 세상 바라보며 사람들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계속 품으면 어느샌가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 사람도 다르게 보이고 나 자신도 다르게 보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십자가를 품으면, 그 사랑을 계속 품고 또 품으면 이렇고 이런 세상, 저렇고 저런 세상, 그렇고 그런 사람들, 그렇고 그런, 이렇고 저런 그런 사람들 속에서 십자가로 반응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이끌어 가세요. 품으면, 품어지면, 계속 품으면. 그리고 이게 맞다고, 이게 맞다고 하는 것을 계속 경험합니다. 품으면. 십자가 화목 제물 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너희들끼리 잘 살고 너희 공동체끼리 잘 좋은 삶 이루고 너희 공동체 믿는 사람들끼리 세상과 구별돼서 이렇게 살아라, 이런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라 세상 속으로, 가라 세상 속으로 그러셨습니다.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가르쳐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분부한 모든 것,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분부한 이 모든 것, 모든 가르침이 십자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말씀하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사랑해라, 서로 사랑해라, 원수 사랑해라, 미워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해라, 일흔에 일곱 번씩이라도 참아라, 섬김 받으려고 하지 말고 섬겨라, 받은 것 거저 주라, 먼저 주라, 자기를 부인해라, 내 십자, 자기 십자가 가지고 나를 따르라, 모든 곳에서 화평하게 되라, 화목제물로 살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곧 하나님이니 나를 믿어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친 그 모든 말씀들, 분부한 것들 십자가에서 다 나타내셨습니다. 제자들의 거룩함은 세상 한가운데서 이 예수님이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데서 시작이 되고 또 계속 자라가고 거기에서 끝을 맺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분부하고 가르친 그 모든 것들, 말로만 가르치고 말로만 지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싫다고 밉다고 원수라고 거절하고 내치고 용서하지 않거나 덜 사랑하지 않거나 모욕당했다고 그대로 갚지 않으신 것처럼 내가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계속 품으면서 그, 그 십자가에서 주시는 그 가르침 받고 그 가르침을 받은 그대로 내가 먼저 그 가르침에 계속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너희들 십자가 품고 십자가로 살아라. 그것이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제자들, 예수님과 함께 다닐 때는 몰랐을 것입니다. 나중에 성령을 받고 나서야 지난날 그 예수님의 그 모든 걸음들, 예수님이 보이셨던 그 얼굴색, 얼굴 표정, 그 손짓, 발짓, 그 모든 모습들 다 생각났을 것입니다. 아, 그때 얼마나 힘드셨을까? 도대체 어떤 마음이셨을까? 그런데 예수님 그렇게 하셨지. 그래, 그렇게 하셨어. 제자들은 예수님의 모습들과 십자가를 생각하며 가르침을 받았고 그것에 순종했습니다. 그것이 사도행전의 기록입니다. 사도행전. 여러분, 거룩함이란 완전히 죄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고 분리된, 떨어져 나온 상태가 거룩함이지요. 그러기에 세상에서 마귀의 지배를, 이 악한 마귀의 지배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그러기에 거룩함에는요, 갈등이 있습니다. 싸움이 있습니다. 죄로 가득한 나, 순종하지 못하는 나, 나 자신과의 갈등 싸움이 있습니다. 세상과의 싸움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이 거룩함의 시작입니다. 이게 거룩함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맞는 것인지, 과연 십자가로 반응하는 게 정말 맞는지, 십자가로 반응하면 정말 승리가 있는 것인지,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서 예수님의 그 승리를 생각하면서 나 자신과의 싸움을 싸우는 것, 삶의 자리에서 매 순간 도전해야 하는 이 갈등과 싸움이 있습니다. 정말 전쟁터입니다. 이게 거룩함의 시작이지요. 그래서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예수님 말씀대로 섬기는 것입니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손해보고 억울함을 당해도 아무 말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 생각함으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갚아줄 거야. 이런 말을, 이런 말을 해야지 더 속 시원하지. 막 험한 말하고 이렇게. 저희 어머님이 그런 말씀을 잘 하세요. <laughs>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룩함은 그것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그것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라고 했으니 그렇게 해보는 것입니다. 유치한 생각에 빠지지 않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친족을 돌아보라고 했으니 돌아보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은 예수님 장이고 십자가 진리의 장이고 거룩함 장입니다. 거룩함 장. 그게 거룩함입니다. 오래 참는 것이고 온유한 것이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 것이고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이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고 성내지 않는 것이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평소의 삶의 자리에서 싸우는 것입니다. 전쟁입니다. 갈등입니다. 예수님 비유하신 말씀 가운데 어떤 아버지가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큰아들에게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일 좀 해라 라고 했더니 예 아버지 가겠습니다 하고 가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말했습니다. 얘야 오늘 네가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했더니 아버지 싫어요, 안 갑니다. 그렇게 대답은 했지만 가서 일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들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가로되 둘째 아들입니다. 여러분, 거룩함은요 그럴듯하게 대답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 알아. 나도 그거 알아. 거기에 대해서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내키지 않지만 싫지만 힘들지만 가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하는 것이고 해보는 것입니다. 그게 거룩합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진리라는 것을 계속해서 증거받는 것입니다. 이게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을 위한 이 싸움에, 이 영적 싸움에서 마귀가 얼마나 방해를 하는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이 마귀에게 져서 정말 제대로 싸워보지도 않고 아예 시도할 조차 마음조차 갖지 않습니다. 스스로 위축되어 버리고 피해버리고 그냥 변명해버립니다. 그거 안 되는 거야. 소용없어. 저 사람 거기까지밖에 안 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야. 다 변명이고 다 피하는 겁니다. 도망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거룩함은 없습니다.
거룩함은 도전해보고 실제로 싸우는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의 현장에 나를 내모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진리가, 예수님이 싸우신 그 승리가, 그 낮아짐이, 그 겸손함이, 그 피 흘리심이 진짜라고 하는 것을, 진리라고 하는 것을 내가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게 거룩함입니다. 이 순종함에, 이 싸움에요, 여러분 악에 빠지지 않게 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악에 빠질까요? 여러분, 이 순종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 거룩한 싸움에, 이 거룩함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는지. 정말 십자가 진리의 이 거룩함에, 예수님의 그 거룩함, 예수님이 행하신 그 거룩함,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거룩함, 이것에 내가 십자가 죽음에 순종할 때 그 십자가의 진리가 막 드러나고 십자가 진리가 막 내 삶에 증거되는 이 경험은 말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이 십자가가 주는 기쁨이고 진리가 주는 기쁨입니다. 이 기쁨이 악에 빠지지 않게 만들고, 이 기쁨이 세상 즐거움에 빠지지 않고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 바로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신 소원, 악에 빠지지 않게 되는 이 소원, 저 여러분이 정말 그 거룩함으로, 거룩한 그 싸움으로 영적 전쟁 그 터에서 내가 도전해 봄으로 정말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십자가 진리를 믿고 십자가 진리 거룩함에 순종해서 진리가 주는 기쁨 안에서, 십자가가 주는 기쁨 안에서, 거룩함이 주는 기쁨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